제십구 장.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지식 없는 소원은 선하지 못하고 발이 급한 사람은 잘못 가느니라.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시리라. 내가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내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사람은 자기의 인자함으로 남에게 사모함을 받느니라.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거만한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으리라. 명철한 자를 견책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얻으리라. 아비를 구박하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능욕을 부르는 자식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을 듣지 말지니라. 망령된 증인은 정의를 업신여기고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예비된 것이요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니라.
오늘은 잠언 십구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성경은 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혜로운 자는 영혼을 사랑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본문 팔 절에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의 영혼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의 영혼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늘 살피고 관심을 갖는 사람이죠. 때로는 고난을 당해 낙심하는 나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내 자신에게 내 영혼은 어찌하여 낙심하느냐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영혼을 사랑하는 자이고 또 성경을 그런 자를 지혜롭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말씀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자신의 영혼에게 스스로 말을 합니다. 시인이 자신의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내 영혼에게 이렇게 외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명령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갈 때 바른 길을 말하는 것처럼 사랑하는 나의 영혼이 믿음을 잃고 낙심할 때도 스스로를 향해서 동일하게 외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마찬가지로 내 아내와 남편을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한다면 무엇보다 그의 영혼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내 아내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 내 남편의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를 반드시 생각해야 합니다. 또 자녀를 사랑한다면 그 영혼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 몸은 건강한지를 생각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 자녀의 영적 상태를 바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부모이고 또 진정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입니다.
또 지혜로운 자는 진실하다고 말씀합니다. 본문 구 절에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거짓 증인들에 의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거짓 증거는 남을 죽일 뿐만 아니라 나 또한 죽는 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고 다른 복음을 이야기하는 자는 자신도 지옥에 갈 뿐만 아니라 그것을 따르는 자도 지옥 자식으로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꿔 말하면 진실한 자는 상을 받게 되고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실한 것은 진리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는 늘 복음의 신을 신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가지고 마귀의 화전을 꺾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진리를 또 선한 것을 선포하는 사람이죠. 마지막으로 지혜로운 자는 분노를 다스리고 또 오히려 남의 허물을 용서해 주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십일 절 말씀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누구에게나 성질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다스릴 줄 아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죠. 마땅히 분을 내야 할 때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성전을 더럽히는 자들 앞에서 분을 내시면서 채찍으로 때리셨습니다. 그렇다고 우리도 예수님처럼 분을 내고 채찍으로 사람을 때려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능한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도 아니고 오히려 채찍에 맞아야 마땅한 죄인들일 뿐입니다. 그러한 우리가 마땅히 분을 내야 한다고 해서 절제하지 못하고 분을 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히려 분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남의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분을 내면 우리의 체면이 구겨지지만 남을 용서할 때 내가 빛이 나는 것입니다. 내가 남을 용서할 때 주님도 나를 용서해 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것이죠. 주기도문 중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날마다 드리는 이 기도를 우리가 드릴 자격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나를 사랑하고 또 나의 영혼을 사랑하고 또 남들을 용서할 줄 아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지만 용서할 수 없는 자를 용서하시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특별히 내가 나를 용서할 수 없다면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용서하셨습니다. 나 또한 나 자신을 용서하고 또 나에게 잘못한 자를 용서하심으로써 하나님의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의 공동기도 제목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입니다. 먼저 이 땅의 영적인 회복과 또 자유민주주의가 회복되기 위해서 또 분열과 갈등이 사라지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기도를 각자 드리시겠습니다. 또 특별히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이시는 자막을 보시면서 이름을 부르시고 또 믿음과 건강과 지혜를 달라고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내 영혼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내 영혼이 낙심하고 또 어려움을 당할 때에, 침륜에 빠질 때에 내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일어나라고 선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웃과 내 가정과 또 내 자녀들의 영혼을 살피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회를 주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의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가정의 생업과 또 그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사역 가운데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늘 앞서 운행하여 주셔서 말씀을 전하시고 기도하실 때마다 성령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연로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연로하신 권사님들 또 장로님들 늘 영육간의 건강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의 열매들이 다 쌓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아프신 환우분들 기억하여 주셔서 아픈 곳에 주님께서 손을 얹어주시고 깨끗이 나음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나라의 경제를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특별히 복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자유민주주의가 더욱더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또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다가오는 시험에 하나님 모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